현직 실무자가 알려드리는 워드프레스 노하우. 어렵지 않아요. 저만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워드프레스로 수익형 블로그와 홈페이지를 만드는 방법이 간단하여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도 웹개발자로 일하면서 일반 코딩 형식에서 워드프레스 홈페이지를 만들려고 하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지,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전혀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의 팁이라도 얻고자 워드프레스 정보를 웹페이지 확인을 다 해봤던 것 같아요. 그런데 외국에서 만든 시스템이다 보니 모든 정보들이 영어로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렇게 많은 시간을 들여 알게 된 팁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앞으로 워드프레스 홈페이지 만드는 방법 간단하고 쉽게 알려드릴 테니 저만 따라오세요. 그럼 사용하실 수 있는 홈페이지 만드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이제 홈페이지와 수익형 블로그를 워드프레스로 구현하기 위하여 시작해야 하는 첫 단계, 웹호스팅과 도메인을 구매하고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웹호스팅, 도메인 이렇게 말씀드리면 도메인은 알겠는데 호스팅은 또 뭐지? 이렇게 혼동하실 텐데요. 웹사이트에서 검색해 보시면 자세한 설명이 나와서 저는 이런 이론성이 담긴 의미와 종류 등 설명 부분은 넘어가고 개념만 아시면 될 듯하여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웹호스팅은 작업을 하면서 사용되는 이미지와 콘텐츠, 파일들을 저장할 공간을 임대하여 사용한다는 개념으로 작업을 하신 내용을 서버 내부에 저장하고 그 서버는 네트워크를 통해 정보와 데이터를 제공하는 역할을 해주는 가상 시스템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약하면 웹호스팅은 온라인에서 웹사이트가 어디서 어떻게 저장되고 전달되는지를 말하는 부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도메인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 같이 온라인 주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방문자가 나의 웹사이트를 찾는데 도메인 주소가 없으면 찾아 들어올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도메인이 있어야 해요. 그래서 웹호스팅과 도메인은 영역은 명확하게 분리되어 있지만 웹사이트를 이용하시기에 꼭 같이 작동해야만 하거든요. 그래서 웹사이트 제작 시 이 두 가지는 모두 필수로 꼭 가지고 있으셔야 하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의 개념을 간략하게 설명드렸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구매하는 방법과 설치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저는 일을 하면서 주로 카페24 호스팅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제 경우를 설명드리기에 꼭 카페24로 사용하셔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물론 카페24 호스팅이 아니어도 다른 호스팅 서비스하는 곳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분의 취향을 고려하여 선택하시면 될 듯 싶어요. 그럼 제가 주로 사용하는 카페24 호스팅 사이트에서 호스팅과 도메인을 구매하여 설치하는 방법으로 설명드릴게요. 우선 카페24 호스팅 센터에 접속하신 후 회원가입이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회원가입을 먼저 하시고 이미 회원이신 분들은 로그인 후에 신청하시면 되세요. 카페24는 워드프레스와 웹호스팅으로 두 가지로 구분해 두었는데요. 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하셔서 신청하시면 되세요. 먼저 웹호스팅 안에 New Autobahn Hosting을 선택 후 절약형이나 일반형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신청하기를 하시면 되세요. 위에 회원 정보 확인하시고 관리자 비밀번호는 카페24에 접속되어 있는 비밀번호와 보안상 같게 설정하실 수 없으니 참고해 주세요. 밑에 약관에 동의하신 후 다음으로 가셔서 서버 환경 설정 부분에 서버 환경은 그대로 두시고 프로그램 자동 설치 부분에 체크하셔서 프로그램은 워드프레스로, 설치 경로는 www로 선택하시고 그대로 결제하기 하시면 되세요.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워드프레스 전용인 워드프레스에서 Managed WordPress Hosting을 선택하시고요. 그 후에 Startup이나 Build Up으로 선택하셔서 신청하기를 하시면 아까 웹호스팅과 똑같은 신청 화면이 나와요. 관리자 비밀번호는 역시 카페24 접속하신 비밀번호와 다르게 설정하셔야 되고요. 그 후에 약관을 동의하시고 다음으로 가신 후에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웹호스팅과 틀린 점은 여기 두 번째 서버 환경에서 워드프레스를 프로그램을 설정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는 워드프레스 안에 환경을 설정해주는 이 차이점이 틀려요. 이 안에서는 기본으로 워드프레스가 깔리기 때문에 워드프레스 안에 수익형으로 둘 건지 아닌지, 그 안에 플러그인을 자동으로 설치할 건지 아닌지가 틀린 점이거든요.
이 부분에 체크를 하시면 수익형 블로그에 최적화된 플러그인이 자동으로 설치가 되고요. 그냥 홈페이지로 사용하실 때는 체크를 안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신청하기를 하시면 돼요. 다음은 도메인 구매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우선 호스팅의 도메인에 들어가셔서 실제로 사용하실 도메인 명만 입력하시고요. 도메인 검색을 하세요. 그러면 .com, co.kr, kr 이런 순으로 쭉 원하시는 명의 도메인이 결과가 나오는데요. 우선 .com을 제일 우선적으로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 기간은 1년씩 하시는 게 보통 좋아요. 1년으로 선택하신 후 도메인 신청하기를 하세요. 그럼 이제 약관에 동의하시고요. 밑에 이제 정보 입력하신 후에 도메인 비용만 딱 결제를 하시면 도메인 구매가 끝납니다. 호스팅과 도메인을 구매하셨으면 나의 서비스 관리에 들어오셔서 신청하신 아이디를 선택하시고요. 쭉 밑으로 내려오시면 도메인 추가 및 연결 관리하는 부분이 있어요. 연결 관리를 클릭하시고 그 안에 도메인 연결하기, 도메인 직접 입력하기를 선택하시고 구매하신 도메인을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연결하기를 하시면 돼요. 연결하기 클릭 후 다음 화면에서 SSL 인증서를 카페24에서는 무료로 자동 설치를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보안 인증서가 자동으로 설치가 됩니다. 보안 인증서가 뭐지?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 저희 지금 아직 연결 발급 대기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도메인 주소를 입력하셔서 새 창에 띄워보시면 짠! 이렇게 앞에 보이세요? 주요 요함 이런 게 아직 보안 인증서가 설치가 안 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이럴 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이런 게 자동으로 없어질 거예요. 30분 정도 지나니 인증서가 설치가 완료되었어요. 이거를 웹상에 한번 띄워볼게요. 짠! 앞에 보이시나요? 아까 주요 요망으로 나왔던 게 지금은 안 나오죠. 이렇게 인증서가 깔리면 주요 요망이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관리자 화면으로 접속해 볼게요. 도메인 주소 뒤에 슬래시와 wp admin, wp-admin을 입력하시고 클릭을 하시면 관리자 페이지 접속 화면이 나와요. 이곳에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관리자 접속을 하세요. 그럼 맨 처음에 보이는 게 알림판 쓰여있는 페이지가 보이는데요. 이게 워드프레스 제일 첫 화면 관리자 페이지예요. 이 알림판 페이지 맨 밑으로 내려가시면 설정이 나오고요. 설정의 일반에 가셔서 중간 정도에 보면 워드프레스 주소와 사이트 주소에 저희가 도메인 설정한 도메인 주소로 바뀌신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도메인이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요. 기본으로 이제 사이트 제목에 홈페이지 이름을 입력하시면 되세요. 저는 이제 워드프레스 레시피라고 입력을 했고요. 이렇게 입력하시면 여기 좌측 상단에 보이시나요? 워드프레스 레시피라고 이렇게 이름이 바뀌게 돼요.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 시간대를 아시아의 서울, 여기는 지금 서울이잖아요. 서울로 지정하시고 쭉 변경사항 저장, 이 저장이 가장 중요해요. 저장을 클릭하셔서 도메인과 기본 관리자 세팅, 기본 세팅을 완료하시면 되세요. 이제 기본 세팅이 완료되었으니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런 구도의 간단한 기업형 홈페이지를 제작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